자, 리포트 보셨습니다. 어, 보신 영상처럼 이제 통근버스를 수소버스로 교체하게 되면 이 환경적인 측면이나 성능적 측면에서 상당히 괜찮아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게 됩니다. 자, 취재한 박나연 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박 기자. 자, 뒤에 있는 그림은 수소 전기버스인데, 자, 먼저 국내에서 운행되고 있는 통근버스 비율 어느 정도나 됩니까?
네, 현재 국내에서 운영되고 있는 경유버스 사만여 대 중 약 팔십팔 퍼센트인 삼만 오천여 대가 통근 또는 통학용으로 운행 중입니다. 어, 이 같은 수소버스로 교체를 하면 연간 이백이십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감축할 수 있는 규모인데요. 이 수소버스의 충전 속도가 십 분 내외로 빠르고 또 일 회 충전 시 가능 주행거리도 길어서 장거리 운행에 유리하기 때문에 성능 면에서도 매우 우수합니다. 따라서 기업들도 하나둘씩 수소 통근버스 사업에 동참하는 모습입니다.
네, 방금 얘기한 거는 어떻게 보면 전기차 대비 수소차의 어떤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, 자, 그러면 먼저 이 수소 통근버스 사업의 시발점이라고 해야 될까요? 먼저 시작, 시작한 기업이 포스코 이엔씨라고요?
네, 맞습니다. 이 포스코 이엔씨는 이 통근용 고상 수소버스를 국내 최초로 도입해서 운영 중인데요. 먼저 관련해서 영상 함께 보시죠.
일반 경유버스보다 소음과 진동이 적어서 편안한 것 같고요. 무엇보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환경에 기여할 수 있다는 게 가장 뿌듯한 것 같습니다.
네, 이 포스코는 앞으로도 이 수소 통근버스를 전 그룹으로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. 이외에도 에스케이 하이닉스, 에스케이 실트론, 또 삼성전자 등도 통근버스의 수소버스 전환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. 이 올해 안에 이백오십 대 이상, 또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이천 대 이상을 통근버스를 수소버스로 전환한다, 이렇게 밝혔습니다.
네. 지금까지 우리가 지금 전기차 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수소차들도 이제 슬슬 하나씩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 시장 앞으로 더 커질 것 같죠? 자, 지금까지 사업팀의 박나연 기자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